자, 직선의 방정식 응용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이제 기울기와 지나는 점이 주어질 때, 자, 이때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문제들인데요. 자, 기울기가 m이고요. 지나는 점이 엑스 원, 와이 원이면 직선의 방정식은 자, y equal 기울기 m 가로 x 빼기 엑스 원 더하기 와이 원입니다. 아, 이 부분을 다시 설명은 안 하겠습니다. 아, 잘 모르시는 분은 아, 요거를 설명해 놓은 강좌를 찾아서 아, 제목이 기울기와 지나는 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걸 찾아서 꼭 어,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요거를 이제 인정하고 그대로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. 첫 번째, 자, 요 두 점에 대하여 선분 에이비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인 직선이다. 요 기울기 m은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지나는 점을 구해야 되는데요. 선분 에이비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을 지난대요. 자, 그럼 내분점 공식에서 자, 일 더하기 이분의 자, 일 곱하기 뒤에 거죠? 뒤에 겁니다. 내분점, 외분점 다 마찬가지예요. 자, 일 곱하기 뒤에 거, 선분 에이비를 했으니까 뒤에 거, 이게 중요합니다. 오죠. 더하기 이 곱하기 자, 앞에 거죠? 마이너스 일. y좌표 마찬가지입니다. 일 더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요 뒤에 거예요. 점 B의 y좌표 더하기 이 곱하기 앞에 거 이렇게 돼야 됩니다. 자, 그럼 뭐가 되죠? 자, 여기서 삼분의 오 빼기 이니까 일이고요. 또 삼분의 육이니까 이네요. 자, 그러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고 요 점을 지나니까 결국 식이 y는 기울기 마이너스 삼, x 빼기 일 더하기 이. 자, 기울기 마이너스 삼이죠? 자, 일, 이를 지난다. 자, 그래서 전개해 주시면 아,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오라는 답이 나오겠네요. 자, 두 번째요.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이 사십오 도이고 y절편이 마이너스 삼인 직선의 식이 이와 같다. 정수 엠엔을 정해줘라. 이런 얘기입니다. 자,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이 자, 어떤 직선이 이렇게 있는데요. 요 각이 세타라고 하면 기울기 m은 탄젠트 세타와 같다고 했어요. 그 이유가 뭡니까? 기울기의 정의는 x 변화량분의 y 변화량이죠. 탄젠트의 정의는 뭐예요? 밑변분의 높이입니다. 이게 바로 x 변화량분의 y 변화량이 되죠. 자, 그럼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이 사십오 도이므로 이 문제에서는 기울기 m이 자, 기울기 m이 탄젠트 사십오 도네요. 탄젠트 사십오 도는 일이죠. 왜 그렇습니까? 이와 같은 직각삼각형에서요. 여기가 사십오 도면 일 대 일 대 루트 이죠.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니까 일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y절편이 마이너스 삼이래요. 자, 따라서 요 직선의 식 중에서요. 요 부분이 기울기잖아요. 요게. 그래서 기울기 m 마이너스 이가 아, 같은 문자를 썼네요. 이걸 좀 바꿔서 쓸게요. 자, 여기서 기울기를 a라고 할게요. 여기서는 요거하고 중복되니까요. 이렇게 쓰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서는 요 직선에서는 기울기가 m 빼기 이죠. x 앞에 붙은 x 계수가 기울기니까 요것이 일입니다. 따라서 m의 값은 삼이 되네요. 자, 그 다음에 요 뒤에 있는 요게 y절편이잖아요. 자, 그래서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, 요게 이제 y절편인데 이게 마이너스 삼이 돼요. 따라서 n의 값은 이가 되네요. 자, mn의 값이 나왔습니다. 자, 세 번째요. 자, 이번에는 y는 루트 삼 엑스 더하기 이 루트 삼이라는 직선과 x축이 이루는 각을 이등분하는 직선의 식을 구하래요. 자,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지금 y절편이 이 루트 삼이죠? 이 루트 삼입니다. x절편은요. 그러니까 y값이 영이 되도록 하는, 자, y에다 영 넣었을 때 x값, 이게 바로 x절편이죠? x절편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. 마이너스 이예요. 따라서 이와 같이 생긴 직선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직선이, 이 직선이 x축과 이루는 각은 여기 하나 있고요. 이쪽도 있죠? 그래서 일단 이쪽 각을 이등분한다 그러면 직선이 이와 같이 생겼겠네요. 이와 같이 생겼습니다. 요 각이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아, 요 직선과 x축이 이루는 요쪽 각을 이등분한다 그러면 이와 같이 생겼겠죠? 이렇게 생겼겠습니다. 요 각과 요 각이 같아요. 이등분돼요. 자, 요거를 일 번, 요거를 이 번, 자, 일, 이 번을 각각 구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아, 여기서 요 주어진 직선의 기울기가 루트 삼이에요. 자, 이거는 요 직선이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전체각, 전체각에 대한 탄젠트, 탄젠트 세타가 루트 삼입니다. 따라서 세타는 육십 도죠. 자, 요 전체각이 육십 도예요. 자, 이 각이 이등분 되잖아요. 이등분 되니까 아하, 요 각은 삼십 도가 되겠네요. 따라서 탄젠트 삼십 도는 어, 루트 삼분의 일이죠. 루트 삼분의 일. 그래서 요 일 번 직선, 일 번 직선, 지금 우리가 아직 구하는 거는 일 번 직선을 구하려고 합니다. 그 일 번 직선의 경우는 기울기가 루트 삼분의 일이에요. 그리고 지나는 점은 마이너스 이, 자, 마이너스 이, 영, 요 점을 지나죠. 따라서 직선의 식은 어떻게 됩니까? y는 루트 삼분의 일 가로 x 빼기 빼기죠.
더하기 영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y는 루트 삼분의 일 엑스 더하기 루트 삼분의 이죠. 자, 분모의 유리화를 해줄까요? 삼분의 루트 삼 엑스. 자, 삼분의, 삼분의 이 루트 삼 이와 같이 되겠네요. 자, 요게 이제 일 번이고요. 자, 이 번, 이 번 직선도 구해야 되죠? 이 번, 여기다가 해볼게요. 이 번. 자, 이거는 일 번 직선과 수직이라는 거 보이십니까? 어때요? 요거 전체가, 요거 전체가 백팔십 도잖아요. 근데 지금 x 두 개, 동그라미 두 개잖아요. 따라서 x하고 동그라미는 구십 도죠. 요거는 수직입니다. 수직이 될 수밖에 없어요. 자, 그러면 수직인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은 얼마죠? 자, 일 번이 지금 기울기가 이거였죠. 여기다가 이 번 직선의 기울기 곱해서 마이너스 일 돼야 되잖아요. 수직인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은 마이너스 일이죠. 따라서 m은 얼마입니까? 그렇죠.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되겠죠. 자, 우리가 구하는 이 번 직선의 기울기는, 기울기는 마이너스 루트 삼이다. 그래야만 아까 요거하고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죠. 지나는 점은 똑같죠. 따라서 y는 마이너스 루트 삼, 자, 지나는 점은 마이너스 이 콤마 영이다. 자, x 빼기 빼기, 즉 이와 같이 되죠. 자, 정리해 주시면요. 전개해 주시면 되겠네요. y는 마이너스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이 루트 삼. 네, 답은 두 개가 나왔죠. 아까 일 번 직선이죠. 이게 이 번 직선입니다.